이게 진짜 되네. 세 개 팬으로 완전 정복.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일본식 오믈렛 팬 타마고야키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팬은 붙지 않는 코팅 덕분에 계란말이가 완전 쉽게 만들어져. 사이즈도 아담해서 조리하기 딱 좋고 슬롯 모양 디자인으로 뒤집기도 간편해. 인덕션과 가스 모두 사용 가능해서 누구나 쉽게 요리할 수 있어. 청소도 간단하니 요리 후 뒤처리가 편해. 게다가 손잡이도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서 안전하게 요리할 수 있어. 진짜 추천하고 싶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가정용으로 딱 좋은 수제 단조비 스틱팬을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팬은 세련된 철 소재로 만들어져서 열도 빠르고 고르게 전달되더라고. 크기도 이십팔 센티미터로 적당해서 삼 인분 요리하기에 완전 짱짱함. 그리고 나무 손잡이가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되어 있어서 그립감도 좋고 뜨겁지 않아서 화상 걱정도 덜어준대. 튀김, 조림 등 모든 요리에 다 활용 가능하니 이 팬 하나면 주방에서 만능 조리기구가 될 듯. 너무 만족스러워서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온라인에서 전신 삼겹 스테인리스 스틸 프라이팬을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 삼백십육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부식에도 강해 음식이 안전하게 조리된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듦. 양면 벌집 디자인 덕분에 고른 열분배는 덤이지. 가스, 전기, 인덕션 모두 사용 가능하고 식기세척기에도 안전하니 청소도 간편해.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딱 맞는 친구라니까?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